선생님, 전공 상담 가능할까요?
갑자기 학과는 정했고?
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책도 좋아하고 뭐 컨텐츠나 정보 다루는 일도 관심이 많은데.
그러면은 중부대학교 어때? 이 수도권에 위치해 있고 상위 10과목에 진로 과목 반영도 가능해. 융합 전공도 잘 되어 있어서 잘 맞을 것 같은데?
중부대학교 문헌정보학과요? 근데 사서되는 학과 아니에요?
사서도 포함이고 더 넓게는 정보 전문가. 데이터 분석이나 콘텐츠 서비스 같은 역할도 해. 콘텐츠를 수집하고 분류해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연결시켜주는 정보관리 전문가라고 보면 돼.
그러면은 뭐 현장 경험 이런 것도 할 수 있나요?
당연하지. 뭐 전국의 도서관, 정보센터랑 연계해서 실습도 하고 독서 콘텐츠 동아리나 유관기관 봉사활동, 리더십 프로그램도 아주 많아.
그럼 뭐 자격증 이런 것도 딸 수 있어요?
2급 정사서 자격증은 일단 기본이고 독서 코칭 지도사 2급, 평생교육사 자격증도 있어. 융합전공이라고 들어봤지? 중부대학교는 융합전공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나 경영학과 또 사진 영상까지 다양한 학과의 복수 전공이랑 융합 전공이 가능해. 비교과 활동이 활발해서 뭐 실습 외에도 연합 MT, 동아리, 봉사 같은 경험도 많고 실무 중심 수업이라서 졸업 후에 바로 현장 투입이 가능해.
수도권 4년제 대학인데다가 실습도 많고 자격증도 딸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요?
수도권에 진로 과목 포함 10과목 보는 곳 많지 않은 거 알지?
당연하죠. 저 이번에 꼭 중부대학교 지원해 볼게요.